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의 레시피는 시금치 된장국입니다. 구수한 시골 맛 나는 시금치 된장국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재료입니다. 시금치는 깨끗이 씻어주시고 양파는 크면 한 개만 사용하시면 됩니다. 매운 고추는 취향에 따라 가감하셔도 됩니다. 먼저 양파를 채로 썰어주세요. 매운 고추는 잘게 썰어주세요. 그 다음 냄비에 물 이 점 오 리터를 부어주세요. 그리고 멸치와 다시마를 넣은 후 이십 분간 끓여주세요. 이십 분 후에 멸치와 다시마를 건져주세요. 그 다음 양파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된장 세 큰술을 잘 풀어서 넣어주세요. 고추장 한 큰술도 잘 풀어서 넣어주세요. 그 다음 씻어놓은 시금치를 넣어주세요. 시금치를 넣으신 후 국간장 세 스푼을 넣어주세요. 그 다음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넣고 잘 저어주세요. 그리고 고춧가루 두 스푼을 넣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매운 고추와 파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한 소끔 끓여주시면 완성입니다. 넉넉한 양의 레시피로 여러 사람과 맛있게 해서 드세요.